여기는 우리 둘만의 상담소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외제차 몰고 다니는 내 자식, 생활비는 단 한 번도 안 줬어요. 말 꺼내면 괜히 돈 얘기한다고 할까봐 계속 참았지요. 그런데 요즘은 병원 가는 일도 잦아지고 약값도 부담이 돼요. 가끔은 밥 먹다 말고 괜히 눈물이 나려고 해요. 이렇게 계속 참는 게 정말 괜찮은 걸까요?
이런 마음 정말 많은 부모님들이 품고 계십니다. 겉으론 괜찮다고 말하지만 속으로는 조용히 상처받고 있는 분들, 나는 바라는 거 없어라며 스스로를 다독이지만 밤이 되면 괜히 눈가가 젖는 그런 날들 말이에요. 자식은 잘 살고 있는데 왜 나는 이렇게 외로운 걸까? 혹시 내가 너무 많은 걸 바라는 사람처럼 보일까 봐 이런 생각들로 마음을 꽁꽁 묶어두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돈 때문이 아니죠. 생활비 몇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안에 담긴 건 관심, 존중, 그리고 나는 아직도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인가라는 마음의 확인이에요. 말을 꺼내기도 조심스럽고 안 꺼내자니 계속 쌓이고 그 감정이 쌓여서 나중엔 별거 아닌 말 한마디에도 터져버릴까 봐 무서울 때도 있어요. 어쩌면 내가 너무 약해진 걸까? 예전 같으면 이런 것 좀 아무렇지 않게 넘겼을 텐데 그렇게 자책하는 분도 계실지 몰라요. 하지만 아니에요. 그 마음은 약해서가 아니라 오랫동안 참아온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깊은 감정이에요. 그렇게 마음이 아픈데도 자식은 왜 몰라주는 걸까요? 사실 그 속엔 여러 가지 이유가 숨어 있어요. 첫째, 자식은 정말 모를 수 있습니다. 부모가 괜찮다고 해왔기 때문에 자식 입장에서는 정말 괜찮은 줄 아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처럼 당연히 부모님께 생활비를 드리는 문화가 요즘 세대에겐 익숙하지 않을 수 있어요. 게다가 부모가 한 번도 말하지 않았고 매번 난 괜찮아, 필요 없어라고 했던 기억만 남아있다면 자식은 부모의 진짜 마음을 상상조차 못하게 됩니다. 자식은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말을 듣고 반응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오랫동안 눈빛이나 행동으로 힌트를 주어도 말로 표현되지 않으면 자식은 그걸 놓치기 쉬운 거죠. 둘째, 부모님의 무언의 희생이 침묵으로 남아버린 경우도 있습니다. 부모 세대는 참는 게 미덕이라는 가치관으로 살아오셨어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는 게 가족이라고 믿었고 말하지 않으면 더 아름답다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그 침묵이 오히려 자식에게는 부모님은 정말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구나, 나는 그냥 내 삶만 잘 살아가면 되겠구나 라는 잘못된 메시지로 전달되었을 수 있습니다. 결국 부모는 배려하고 희생한 건데 자식은 오히려 그게 당연한 일처럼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서로의 마음이 어긋나고 어느새 거리는 점점 멀어집니다. 그리고 셋째, 어쩌면 자식의 마음속에 우리가 모르는 앙금이나 상처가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 부모는 기억하지 못하는 어떤 말, 어떤 표정, 어떤 장면이 자식에게는 아직도 지워지지 않는 상처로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릴 적 서운했던 한마디, 형제와 비교당했던 기억, 혹은 부모가 힘들어서 했던 무심한 말 한마디가 자식 마음속에 오래도록 가시처럼 박혀 있을 수도 있어요. 부모는 그게 뭐가 문제였을까 싶지만 자식 입장에선 그 기억이 현재까지 영향을 주는 거죠. 그래서 부모가 아무리 따뜻한 말로 다가가도 자식은 여전히 그 거리감 속에서 마음을 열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잘잘못을 따지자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그 숨겨진 감정의 층까지도 돌아봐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자식이 부모 마음을 모르는 데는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마냥 기다리기만 해서는 상처만 더 깊어질 수 있어요. 그럼 이런 상황을 조금이라도 풀기 위해 부모는 어떤 용기를 내볼 수 있을까요? 사실 자식이 먼저 깨닫고 다가와 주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경우 자식은 부모의 마음을 짐작하지 못합니다. 부모는 말 안 해도 알겠지 하고 기다리지만 자식은 말 안 하니까 정말 괜찮은가 보다 하고 지나칩니다. 그래서 때로는 부모가 먼저 아주 조심스럽고 담담하게 마음을 꺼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게 비굴해서가 아니라 관계를 지키기 위한 사랑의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엄마가 요즘은 좀 힘들다. 병원비도 약값도 은근히 부담이 돼. 혹은 혹시 이번 달엔 조금 도와줄 수 있을까? 이 말이 돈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는 걸 자식도 느끼게 될 거예요. 오히려 그 순간 자식은 알게 됩니다. 부모가 이런 것조차 혼자 견디고 있었구나 하고 말이에요. 중요한 건 이 마음을 참다가 터뜨리는 방식으로 꺼내지 않은 거예요. 감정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결국 넌 도대체 부모한테 뭘 해줬냐는 식의 폭발이 되어버리고 그 순간 자식은 마음을 닫게 됩니다. 그래서 더욱 조심스러워야 합니다. 부모가 먼저 말을 꺼낼 땐 요구가 아니라 공유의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내가 겪고 있는 상황을 그냥 나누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자식이 느끼고 반응하게 두는 것이 훨씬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그리고 혹시 자식이 여전히 무심하게 반응한다면 그건 그 아이의 성장 속도일 수도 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지금은 무심하게 반응하더라도 언젠가는 그 말이 마음속에 남아 천천히 피어날지도 모릅니다.
부모의 말은 자식의 기억 속에서 오래도록 남는 울림이 되니까요. 결국 이 문제는 돈이 아닙니다. 우리가 바라는 건 생활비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실감, 나도 여전히 가족 안에 있다는 확인, 그리고 내 삶이 여전히 누군가에게 의미 있다는 그 감정이 우리를 지치지 않게 해주는 힘입니다. 누군가의 부모이기 전에 당신도 하나의 사람입니다. 더는 참고 감추는 것만이 미덕이 아니에요. 조심스럽게 표현하는 용기, 그게 오히려 가족을 더 가깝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께 조용히 이렇게 전하고 싶습니다. 그 마음, 이제는 혼자 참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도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을 때가 있으니까요.